뭐야, 아이돌인가?
언젠가 선택받은 자가 올 것이다.
어우,
지금 선택받은 자가 왔다.
아이돌이네.
일찍이 선택받은 자가 왔었다.
라우렐 개새끼네. 앞으로 갔다가 뒤로 한번 가고 궁극기로 이동 한번 한 다음에 지금 뒤잡고 <laughs> 최대한 가고 피하고, 이거 피해, 이거 피해야 돼, 피해야 돼, 피해야 돼. 다 꼬라 박아. 그리고 이동하고 <laughs> 정면 돌파하다가 옆으로 가고 알, 알, 알 한번 갔다가 이 개같은 새끼야. <laughs> 고래가 난다요. 어우, 여기 왜 이렇게 세? 어우, 씨발. 아, 일렬로 대 홍춘이. <laughs> 일렬로 서 홍춘이. 여기에 말파이트 있으면 안 되는 거잖아. 먼저 오는 사람 살짝 수 있게 새끼야. 어, 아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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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너무 아파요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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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발. 이제 와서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? 아, 카다 뭐 좀 해봐. 아, 뉴비들 뭐야 이것도 씨발. 아, 포션 설정해야 돼. 안 하면 나 이거 오늘 못 깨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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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우와, 노말 안 가, 개새끼야. <laughs> 으, 으, 으. 다시는 혼자서 하드를 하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연속기로 승부해. 쿨 돌려야 돼, 쿨 돌려야 돼. 너 쿨 없으면 죽어. 아, 나 쿨 존나게 내 밀치. 쿨 가면 쿨, 쿨감, 쿨, 아이, 쿨감. <laughs> 아, 빛의 발차기. <laughs> 와, 씨발. <laughs> 아, 다시는 혼자서 하드를 하지 않겠습니다. 잘못했어요. 아, 씨발. 한번 가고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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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한번 더 와. 한번 더 와. 한번 더 와. 한번 더 와, 이 새끼야! 아, 잘못했어요. 아, 진짜 잘못했네. 어어어어어어어 어, 씨발년이야. <laughs> 지금 다 몰아 넣어야 돼. 아! <laughs> 으, 으, 다시는 혼자. 아, 잠깐만요. 제발요. 한 번만. 아! <laughs> 여기서 그만하자, 누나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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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어요. <laughs> 잘못했어요. 잘못했어요. 좆됐다. 포션 다 떨어져 간다. 갔다. 여기까지인가 보다. <laughs> 이건 여기까지인가 보다. 지금까지 마이나의 로아 컨텐츠를 사랑해서 어 뭐야! 나도 지켜줘! <laughs> 우와, 씨발, 날개 존나 커. 와, 날개 존나 커. 날개 생겼다. 와, 날개 생겼다. <laughs> 우와, 뚫었다.
조
다시 올라간다. <laughs> 다시 올라간다. 와, 날개짓으로 올리는 거야?
프로키오.
프로키온. <laughs> 와.
오늘을 후회할 것이다.
아, 개우리엘이라고 해서 미안하다.
완성되지 못한 자여. 질서에 사로잡힌 자는 영원히 이해할 수 없지. <laughs> 흐트러진 세상의 아름다움을 들린다. 닿지 않았던 신의 목소리가. 이제 미래는 이어지리라.
와. 와.